아기 오리 촬영 비하인드 3탄. 여러분 미안해요. 아기 오리들 촬영 비하인드 3탄을 제가 못 만들었어요. 미안. 거기 잘 있군. 민상, 우리 배고파. 밥 줘. 싫어. 내 밥은 너희들이야. 왜? 너희 고기를 해 먹을 거거든. 으아, 미안해. 아, 우리 고기 아니야. 도망쳐. 얘들아, 도망치자. 어, 한 마리 있네. 아니, 나는 왜? 나는 저기에서 샤워하고 왔다고. 아무튼 너희들 다 맛있게 생겼네. 야, 너희들 왜 다 도망가? 난 너가 무서워. <coughs> 그러면은 치즈. 그래, 이 녀석 치즈. 너를 잡아야겠다. 나는 왜? 난 치즈. 아니, 나 말고 별이 잡아. 별이가 제일 뚱뚱해. 별이가 어디 있더라? 이 녀석이 별이잖아. 별이야. 안에 들어갔네. 저 이별이 잡아야 되는데. 이별이. 아, 나 말고 다른 애 잡아. 별이 말고 그러면 노랑이 잡아야겠다. 노랑아. 노랑이 아직 여기 있네. 노랑이 아직. 핸드폰 카메라를 이쪽 안으로 들어가 보게. 카메라 저리 치워. 너무 더워. 우리한테 대체 왜 그래? 너희가 서운서운이 구독 안 눌러줬잖아. 그럼 고기를 해 먹어야지. 응, 나 구독 눌렀다고. 그럼 어디 보자. 너희들이 몇 마리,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구독 다 눌렀지? 봐봐, 봐봐. 맞네. 그럼 내가 저기로 가서 쳐야지. 핸드폰 카메라 이를 잘 보죠. 나오고 있어? 난 저쪽으로 가고 있어. 이 녀석들이. 자, 고기 해 먹자. 으앙, 앙, 너무 좋다. 아, 우리한테 왜 그래 도대체? <coughs> 우리 배고파. 아, 이제 멈춰. 우리 더 멀리 안 가. 우리 여기 가만히 있어야지. 으앙! 서은아, 미안해. 그러니까 제발 우리한테 그러지 좀 마줘.
야자수가 어딨더라? 아, 진짜 우리한테 왜 그래? 우리 안으로 들어갈 거야. 너희들 나와. 나와, 나와. 너 여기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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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으앙, 넌 걷지도 못해. 으앙, 우리한테 도대체 왜 그래?